크기가 작고 희고 맑은 색으로 좋은 멸치는 심하게 짠맛보다는 달짝지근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잔멸치는 계량컵 200ml 기준 3컵 180g으로 준비하고 처음부터 체에 흔들어서 부스러기를 털어낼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덮어준 후 털어내야 하기 때문에 나중에 하기로 합니다. 잔멸치의 염도는 모두 같지 않습니다. 우리 집 잔멸치의 염도는 볶음하기 전 꼭 먹어보고 양념을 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눅눅하고 비릿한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 약불로 달궈진 마른 팬에 잔멸치를 넣어 찬찬히 덮어줍니다. 이때 불의 세기가 강하면 잔멸치는 금세 타버리기 때문에 약한 불에서 덮어줘야 합니다. 멸치를 어느 정도 덮어주면 수분이 날아가면서 잔 연기가 피어오르고 탁탁탁 튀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뭉침없이 바삭하게 덮어주고 잔 부스러기는 볶음할 때 타버리기 때문에 고운 체에 쏟아 털어냅니다. 깔끔하고 깨끗한 멸치볶음은 일단 잔 부스러기를 털어내는 것부터 선행되어야 합니다. 이어 잔 부스러기를 털어냈으면 잔여 수분이 날아갈 수 있도록 널따랗게 펼쳐놓도록 합니다. 볶음을 합니다. 팬에 식용유 2큰술과 비린맛을 제거해줄 맛술은 신맛이 없는 미림으로 3큰술, 오늘 멸치볶음엔 마늘을 듬뿍 1큰술 반, 허여멀건한 멸치보다는 살짝 구릿빛이 맞나 보입니다. 그래서 단맛과 비주얼을 살려줄 흑설탕 3분의 2큰술, 짠 간장보다는 고소한 마요네즈 듬뿍 1큰술을 넣어 고루 섞어준 후 가스불을 중약불로 맞추고 끓여줍니다. 잠시 후 양념이 짜글짜글 끓어오르면 바로 가스불을 꺼주고 양념이 식기 전에 덮어놓은 멸치를 넣은 후 빠르게 버무려 줍니다. 이제 다 먹을 때까지 멸치를 딱딱하게 굳지 않게 해주고 단맛만 맞춰주면 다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양념의 잔열로 비벼줘야 합니다. 재빠르게 물엿 3큰술을 둘러 마찬가지로 빠르게 멸치에 코팅하듯이 버무려주고 이때 멸치의 염도에 따라 물엿의 양은 취향에 맞게 가감합니다. 마지막으로 통깨 듬뿍 뿌려 버무려주면 항상 놓치기 싫은 국민 밑반찬 멸치볶음 완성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